범불안장애는 다양한 정신적, 신체적 증상과 이와 연관된 행동 증상을 동반할 수가 있어요. 정신적인 증상으로는 걱정이 돌아다녀요. 특정한 문제에 대한 걱정이 해결되면은 새로운 걱정거리로 옮겨갑니다. 그리고 이런 걱정을 그만하고 싶어도 쓸데없다고 알고 멈추고 싶어도 조절이 안 됩니다. 최악의 상황을 예상하는 경향성이 매우 강하게 나타나고요. 끊임없는 불안감이 이어지는데 안전한 상황에서도 항상 불안감을 느끼고 긴장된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신체 증상으로는요, 이유 없이 심장이 빠르게 뛰는 느낌, 두근거림이 있고요. 호흡곤란도 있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쉬고 또 한숨 쉬고 답답함을 느낍니다. 소화기 증상도 매우 흔한데요. 위장장애나 복통, 메스꺼움 또는 뭐 설사나 변비 같은 증상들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통증도 문제인데 두통이나 전신 통증 같이 근골격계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매우 흔합니다. 행동 증상으로는 회피 행동인데요. 불안한 상황을 피하려는 경향성이 매우 커서 예를 들자면 중요한 일정을 취소하거나 사람 만나는 걸 회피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안절부절 못하는 현상을 보여서 손톱 물어뜯거나 계속 몸을 움직이는 그런 초조한 행동을 보이기도 하고요. 완벽주의 경향이 있어서 실수에 대해서 지나친 두려움으로 완벽을 추구하는 성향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다행히 범불안장애는 치료가 가능할 뿐만이 아니라 잘 치료하면 치료에 잘 반응하는 질환입니다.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